안녕하세요, 양대산맥 양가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컨텐츠는 뭐냐, 요즘에 그 뭐야 이슈인 포켓몬스터 빵 있잖아요. 포켓몬스터 빵인데 거기서도 제일 비싼 뮤츠. 귀비가 뮤츠를 어디서 구해왔더라고요, 그 스티커를. 근데 제가, 너도 알지, 내가 달라고 달라고 했는데도 귀비가 막 그거를 오빠한테 주면 어디가 덧나냐 구경도 안 시켜주거든요, 그거를.
어, 뮤츠.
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대놓고 이렇게 하는데 내가 달라니까 주지도 않고 보여주지도 않는 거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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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뮤츠는 근데 내가 알기로는 되게 귀한 건데, 이거?
이거 그냥, 그러니까 이거 엄청 비싼 걸로 알고 있어, 나도.
그러니까 그거를 가슴팍에 붙인다는 거야?
이거 진짜?
아, 씨, 미쳤, 너 진짜 미쳤나 보다.
이거 진짜 이게 보면은 이 옷의 값어치가 <laughs> 오만 원이 올라간다고.
그럼, 어, 게임이네, 거의.
몇만 원이 올라간다고.
와, 진짜 뗐네. 넌 모르겠다. <laughs> 난 이제 슬슬, 야, 난 진짜 너가
원래 여기 왼쪽 가슴팍. 그러니까 왜 처음에 주, 달라고 그랬을 때 주면 되지 왜 안 줘가지고 이렇게 만들어? 사람을 궁금하게 만들어.
그래.
<laughs>
<laughs>
지금 지금 덮어줘. 지금 뒤져.
왜 열, 열려 있어요? 왜 왔어?
아, 내가 뭐, 내가 뭐 이유 이슈,
아니 이거 뭘 왜 와?
아니, 요즘 바쁘시더라고요.
내가 뭐 이유 이슈나?
예? 요즘 바쁘시더라고요. 나도 음료수 줘. 그거 내 거 아니야?
어?
이거 내 거 아니야?
냉장고에 있던 건데? 그거?
뭐든, 뭘 해요, 뭐,
너 이상하네. 너는 또 뭐 하고 있니 지금?
뭐래?
뭐 해?
아니 사진 하나 더 찍을까?
요즘
그 요즘도 포켓몬빵 구하기 좀 힘든가?
너 겁나 힘들어 진짜.
어, 좀 힘들어. 아, 옛날처럼은 아닌 것 같은데 그거 한참 유행일 때 그거 차 따라다녔었거든. 편의점에 내려주는 거.
응.
따라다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쯤에 연단 말이야.
그리고 오, 오천 원.
뮤츠 뽑, 아, 막, <gasps> 맞아, 나 뮤츠 뽑았어! 맞아, 나 뮤츠 뽑았어! 내 얘기, 뮤츠 뭔지 알아?
그 오천 원에 오천 원에
너 근데 포켓몬 뭔지 알아?
나는 포켓몬 안 봐.
봤어? 봤지?
있어?
어. 나 뽑았다니까? 진짜 뽑았다고.
내가
내가 기다려봐. 손 닦고 와가지고.
너 나 내가 달라고 그럴 때는 그렇게 안 보여주더니.
기다려, 일로 와봐. 내가 보여줄게.
잠깐만. 보여준다고?
어.
아, 그냥 이쪽에서 보자.
왜? 빨리 와봐.
아, 여기서 봐. 여기서 보게. 다리 아파.
뭐야? 아이, 새끼야.
왜?
니지?
아니 이게 아니 진짜 뭐가 없어지면 나, 내가 왜 가져가 그거를.
진짜 지랄 빨리.
아 그걸 왜 가져가냐고 내가. 뮤츠 어디 갔는데 지금. 나 이거 한 번도 본 적. 니 그리고 나 만지게 해도 못 만지게 했잖아.
그럼 이게 씨, 지가 비, 발이 달려가지고 지가 도망가냐?
뮤츠는 원래 초능력자야.
갖고 와.
아니 내가 뭐 아니 내가 어디.
지랄하지 말고 갖고 와. 건드릴까 건드려. 아니야 이거. 네 핸드폰 줘봐.
난 핸드폰 없어.
너 거구만.
나는 아니 나, 아니 아니 나 나는 나는
이거 빨리 갖고 와. 핸드폰 붙여놨어.
난 이게
선 넘었다고. 빨리 누구야? 둘 중에 누구야?
아, 나는 아니라니까.
나도 아니야.
나는 뮤츠가 있는지도 몰랐어. 근데
아니 아니 나 아니 나도 아니야.
나는 뮤츠가 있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?
상표야.
아,
상표야, 상표. 너, 야, 이거, 야,
뭐라는 거야?
아니 얼마인데
이거
야, 이거
뮤츠가?
아니.
이제 너 십만 원 내놔 빨리.
아니, 아니, 내가.
십만 원 내놓으라고. 이거 이제 못 쓰잖아.
아니, 이거 얼마야? 얼만데?
십만 원.
아니, 십만 원 아니.
이거 십만 원에도 못 사는 거야.
그러니까 십만 원 아닌 걸로 알고 있었잖아.
십만 원에도 못 사. 빨리 십만 원. 아니, 이거 진짜 건드릴 걸 건드려야지.
건드릴 걸 건드려.
아, 이거 다시 이거 떼가지고 붙이면 되잖아.
상품성이 떨어진대잖아. 너 왜 그러냐 진짜.
이거 원래 이렇게 떼면은 근데 없어져?
야, 귀 진짜 하나 있다.
오.
야야, 붙여줄게. 십만 원. 어, 준다고.
십만 원 빨리 붙여.
줘, 그러면 나 이거.
십만 원 빨리 붙여.
알았어. 근데 이거 나 스티커는 주고 해야지.
니 왜 줘, 내가.
뭐야?
<laughs>